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기쁨 언니 내 거!
뒤에 주령 언니.
어, 애써서 뒤에 붙어.
편한 대로.
유진아 하려고 해? 뒤에 할 거야?
기쁨 언니 계속 책임져. 너가 실수하면 끝까지 책임져.
아! 미안해.
뒤에 뒤에 하림이 주영 언니 있어. 체크. 바로 못하게.
나이스!
아.
아.
안 해봤던 포지션 해보고 싶은 거 해. 유진아 괜찮아. 경기 아니잖아. 뒤에 줘도 돼. 나한테 줘도 돼.
됐어.
나한테 줘도 돼.
아, 잘했어. 앞으로, 앞으로.
안 되지.
언니 줘도 된다고?
어, 우리 백패스.
아, 한 번 아니야, 지금?
한 번은 되는 거 아니야? 어, 한 번은 되고.
처음 시작했을 죄송했어.
뒤에 주령 언니 간다.
아, 미안. 잘했다. 유진아 잘 본다.
유진아 잘 본다.
역시. 에. 아무도 안 뛰었어, 아무도 안 뛰었어.
기분 좋아. 계속 저렇게 해줘.
진짜 웃기네.
아,
와, 나이스, 나이스.
주령 언니 체크. 뒤에 뒤에 하림이 들어온다. 못 돌게 못 돌게.
아이고, 아유.
됐어.
아, 미안, 제가 못 봤다.
연습 있다. 조금만 연습.
자.
아이고 아이고. 가자.
아!
회차배.
오케이, 나이스. 한 번 더, 한 번 더. 잘 쳤다. 주령 언니. 선배 조심해. 앞에 얘기해, 들어오니 얘기해.
오, 나이스.
띄워준 애가 없구나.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힘들다.
몇 분이야?
사십, 아, 이십 초 남았어요.
남았대.
사 분 체인지.
사 분 체인지. 키퍼. 키퍼.
드디어.
<laughs>
드디어.
아닌가?
아니야, 여기 여기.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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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나 나.
유진님 들어오시고.
어, 저희가 없어요. 세연이 없 없었는데?
어, 담배 피러 갔어요.
그냥 계속 뛰어요, 일단.
어떡해.
영수 체력 되잖아.
오! 오! 까비, 까비.
오지 마세요.
오씨.
아, 뭐야?
오! 오! 이 까비. 뭐야, 둘이, 둘이 <laughs> 피구하는 거야?
아우, 단단해. 우리 안 밀려. <laughs> 더 밀어야겠다.
은혜야, 강하게 밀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좋다.
아이고. 나이스.
사이드.
아. 나이스.
언니, 언니 지금 아니 들어가야 돼. 저 이- 뭐야, 영주님? 영주님? 바꿔야 되는데 못 바꿔서 지금 힘들어하고 계셔.
공 나가면
어, 어. 아니면 한 톤 아싸리 더 하고 가야 돼.
계속 계속 계속.
어, 끝나고 와. 끝나고 와, 끝까지.
<laughs> 와, 잘해. 우리 팀까지 속여버렸어.
아직 안 됐어, 미안해.
주병 언니 찬민아.
완전 이렇게.
야, 너무 바쁘게 하지 마.
약간 왼쪽 해도 좋은데. 애경씨가 저기 하는 거.
자, 일로 와봐.
오, 어이구, 어이구.
아, 야.
오! 나이스. 좋아, 좋아.
어, 이제 나이스.
어, 기쁨의 슛도 멋지고 은지 슛도 멋진데.
다시.
떠야 돼. <laughs> 마지막 팔 분이에요. 이거 하면. 오! 가보자.
나이스.
찬빈아 마지막! 교체! 팔 분 교체!
교체 교체. 몇 번 나가지? 오 번 나가고.
아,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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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몇 번 들어가지? 난 아니겠지?
다음에 어. 이 번이 지금 원래 제일 그래. 아, 나갔다 와서 키퍼야. 두 번 필드 키퍼, 두 번 필드 쉬고. 나이스.
여기 오른쪽.
뒤에서 수비하면 안 되지.
<laughs> 너무 까르르 소녀같이 좋아한다. 어? 아니, 하이볼 먹었는데 약간 배불러.
아, 어, 배 아파? 아, 배불러?
거북해 뭔가 이게.
언니 아까 많이 안 먹지 않았어? 그 샌드위치인가 먹었잖아.
어. 근데 뭔가 순간적으로 에너지가 확 찼나 봐.
음. <laughs> 홍보야?
어머! 어이구! 떠야 돼!
안 돼!
기동이 진짜 웃기네. 혼자 풀 세트으로 마음가짐 맞춰 입고 온 것도 개웃겨.
<laughs> 제일 진지해.
어.
뒤에 하임 있, 아, 하림 있어요.
뛰어 들어간다.
아니, 저 언니 체력이 남아 도는 거야? 대단하다, 진짜.
하림 언니?
어.
끝도 없지. 하수분이지 체력이.
진짜 대박이다.
우리 운동인의 영역을 따라가고. 오! 오! 오!
이겨내, 이겨내! <laughs>
오늘 기쁨 언니 불도저야.
나이스.
어, 대박. 위험했다. 기쁨 언니 지친 거 찍어줘. <laughs>
지치셨나요? <laughs>
오! 아! 까비, 아까워.
몇 분 그거지, 언니? 어떻게 해야 돼?
십이 분에 끝나.
골키퍼는 안 바꾸고 그 전에?
아, 아. 십이 분 경기. 와우.
아, 이거 아까 화질 좋았는데 줌하고 나서 화질이 갑자기 안 좋아졌네.
아, 줌 하면은 좀 그거 깨지더라.
음.
올라가면.
하리만 뭐 아무도 없다.
아, 여기 여기 막으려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근데 슬아 언니가 등을 잘 져.
응.
아, 진짜 등 졌을 때 어떻게 뺏어야 돼? 언니 알아?
아니, 그냥 미, 밀어야 되는 거 아니야?
밀어야 돼? <laughs> 아, 밀어야 돼?
몰라, 나. 한 번도 해본 적 없거든?
바, 반칙 아니야? <laughs> 반칙 아니야?
막, 두 발로 못 돌게.
어, 아, 야, 그러니까 이쪽으로 가면 이렇게 나갈 것 같고, 이쪽으로 가면은 막 또 뭘 해도 안 막히는 느낌?
응. 근데 왼발 쪽으로 나가면은 슈팅은 바로 못 때리니까 한 박자 그거잖아.
어, 어, 어. 그럼 내가 어떻게 나가야 돼? 이렇게 서 있을 때 어떻게 나가야 되지?
그러니까 만약에 이렇게 돌면은 이쪽 발로 바로 때릴 수 있잖아.
어, 들고 있어. 아, 어, 어. 그럼 오히려 이쪽으로 막는 게 나은 거지.
어, 내가 아까 그렇게 해서 하림 언니한테 먹혔거든.
아, 요, 그 이쪽을.
<laughs> 내가 이쪽을 비워주고 이쪽을 막아서.
오른발 쪽을 막으라는 거지.
응.
아, 근데 진짜 남의 그 사람의 오른발을 신경이 안 써도 들어가면 아예.
나도.
지금 십이 분이에요.
막공! 막공! 끝 끝!
이거 하고 끝내?
응.